안녕하십니까. 올드 유튜버 김태성입니다. 아, 올드 유튜버 하니까 좀 늙었다 하는 표현으로 제가 제 소개를 했습니다. 아, 요즘 코로나 사태로 많은 활동이 중지되거나 연기되었습니다. 참 무료합니다. 그러다 보니 그 무료한 시간을 이용해서 아, 피씨 공부를 하다가 아, 문득 예, 피씨를 통해서 해외 사이트를 한번 보고 싶어졌습니다. 자, 해외 사이트를 보고 보다 보니까 우리는 사실 예, 번역을 할 수가 없죠. 예, 물론 여기서 뭐 영어라든가 일본에 능통한 분들은 예, 그대로 볼 수 있겠지만 예, 우리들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크롬 사이트를 통해서 크롬 사이트를 통해서 아, 외국 사이트에 접속해서 볼 수 있는 방법을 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자, 먼저 아, 물론 이제 크롬 사이트가 이제 물론 예, 예, 깔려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예, 깔려 있다는 거는 좀 그렇죠. 예, 다운이 받아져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 대부분이 이제 이천십 버전에서는 예, 크롬 사이트가 예, 자동으로 대부분이 예, 깔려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 깔려 있지 않은 경우에는 예, 물론 설치 좀 하셔야 되겠죠. 자, 크롬 사이트 한번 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구글로 연결되죠. 예, 여기서 어, 기본 브라우저 설정을 했지만 사, 사실 저는 예, 구글을 아, 기본 브라우저로 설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구글 검색창에서 예, 제가 이제 어, 일본의 반응이 좀 어떤가 예, 궁금하죠. 그러면 여기서 아, 야후, 예, 야후 사이트가 그래도 예, 여러 국가에 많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야후, 예, 야후 저팬이라고 예, 검색을 했습니다. 예, 여기서 카카오톡이 저는 이제 피씨 설정이 되어 있어서 예, 카카오톡 중간에 많이 나옵니다. 자, 야후 저팬. 그러면 야후 저팬으로 어, 연결할 수 있는 주소가 아, 링크가 되어 있죠. 자, 야후 저팬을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야후 저팬 들어왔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옆에 보면은 이 페이지를 번역하시겠습니까? 라고 팝업창이 뜨죠. 예, 저는 이미 사실 한번 클릭을 했기 때문에 예, 여기서 예, 이 페이지를 번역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은 여기서 물론 일본어를 항상 번역하기 때문에 예, 번역이 되겠죠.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그냥 팝업창에서 번역하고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번역 중. 그럼 야후 저팬이, 예, 우리, 아, 한글로 이렇게 표현이 되죠. 예, 굳이 일본어를 몰라도 또 일본 글을 몰라도 우리가 일본의 사이트에 접속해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본도 심각하긴 마찬가지죠. 일본, 아, 올림픽 연기에 손실 약 삼조 엔이 추정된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어, 호주 이천이십일 년 올림픽 가정에서 준비? 예, 이건 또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예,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예, 자동으로 호주 올림픽은 일 년 연기 전제로 준비 현황에서 선수단 결성, 예, 불가능. 뭐 이런 식으로도, 예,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우리, 예, 대한민국의 홈페이지에서 말고 일본 홈페이지에서 이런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우선 여기서, 아, 다시 뒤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번역이 다시 됐죠. 그럼 여기서 쭉 한번 내려가면서 우리가 좀 쉬운 걸, 예를 들어서 한번 쉬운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화. 예, 영화에 대해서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영화를 클릭하다 보면은, 어? 많이 본 그림이 하나 있죠. 예, 영상이죠. 괴물. 예, 이게 또, 어, 그래도 클릭을 하자마자, 어, 보이네요. 예, 기생충 봉준호 감독의 작품이죠. 자, 한번 아래쪽으로 한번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당연히 기생충. 예, 화제 작품에서 기생충이 돼 있습니다. 자, 기생충. 야, 이렇게 해설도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예, 봉준호 감독이, 예, 칠십이 회 칸 국제영화제에서 황금 종려상을 수상한 인간 드라마라고 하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평가를 보게 되면, 예, 여기서, 어, 일본인들의 그 리뷰, 기대 이상도 아니고 이하도 아니고, 예, 뭐 그래도, 어, 이 정도면 많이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죠. 예, 또 한국의 뒷면을 도려낸 작품이다. 예, 또 두 가지로는 아니다. 예, 여기서 더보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서, 어, 한국 영화의 퀄리티는 매우 높은, 어, 새삼 실감했습니다. 어, 배우의 연기력이 뭐 꽤 좋았다는 것이죠. 예. 자, 배우 연기력이 그렇, 어, 배우의 연기력 그렇다. 예, 시나리오 배포.
아카데미 작품상을 취한 것이 충분하다고 느껴지는 작품이었습니다. 예, 뭐 굳이 뭔가 트집을 잡는다면, 예, 뭐 그렇죠. 어쨌든 재미있는 영화였습니다 라고 평가를 좋게 하였습니다. 자, 다른 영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다른 영화와 비교해도 예, 우리 기생충이 예, 굉장히 일본인들한테도 좋은 평가로 예, 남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 우리는 크롬 사이트를 통해서 일본 사이트도 접속을 할 수 있고, 또 미국, 또 프랑스, 예, 얼마든지 외국 사이트 들어가서 그 외국 현지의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상 크롬을 통해서 외국 사이트를 볼 수 있는 것을 설명해 드렸습니다.